수면 양말 벗어나는 방법. 우리 몸은 삼십육 점 오 도, 바깥 온도는 이십칠 도 미만, 상온 온도라고 하죠. 우리 몸은 재료가 상온과 같이 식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커피가 식듯이, 옷이 마르듯이 우리 조직이 춥기 때문에 그걸 덮기 위해서 수면 양말을 신을 수밖에 없습니다. 골반을 풀어주면 심장으로부터 발까지 따끈따끈한 혈액이 가물어서 수면 양발을 벗어날 수 있습니다. 누워있는 분 허벅지에 올라가서 자근자근히 체중을 이용해서 풀어줍니다. 골반 천골에 올라가서 풀어줍니다. 베개를 고이고 엉덩이를 살짝 올린 다음 뼈를 조심하는 상태에서 천장관절을 풀어줍니다. 그러면 심장으로부터 내려오는 혈액을 다리 끝까지 보내주게 됩니다. 세포 분열을 잘해서 얼어있는 발이 따끈따끈하게 쉽게 해결됩니다. 능인 테라피 마디풀이 자연치유요법 하세요.